반갑습니다. 홈탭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요게 보통 이렇게 화면을 들으면 홈 밑에 영상이 나오죠. 그러면 전 나를 구독한 사람이 볼 수 있고 재방문으로 볼 수 있고 처음 보는 사람이 이렇게 동영상을 볼 수 있잖아요. 요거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채널 맞춤 설정으로 들어가세요. 이렇게 떠요. 그러면 채널 맞춤 설정이 뜨죠. 컴퓨터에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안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느려요. 그래서 전 여기 홈탭 보이죠? 홈탭을 누르세요. 그러면 이렇게 뜨죠. 제가 변경을 해볼게요. 비구독자, 꽃순이를 구독 안 한 사람들. 여기 점 3개를 누르세요. 동영상 변경을 누르세요. 이렇게 떠요. 그러면 이제 다른 걸 눌러볼게요. 가지 영상을 눌러볼게요. 그리고 여기 요것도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. 재방문한 사람들 점 3개짜리를 눌러볼게요. 그래서 맵, 비둘기 현상, 맵 비둘기 현상이라고 여기 위에 게시라고 있어요. 게시를 콩 눌러줘야 돼요. 그러면 그냥 돌아가서 볼게요. 잘 됐나? 그래서 돌아가서 볼게요. 뭘로 돼 있나? 예, 이렇게 나오죠? 예, 나오죠? 그래서 이렇게 홈 있고 홈 옆에 동영상 또 이렇게 쫙 뜨죠. 예. 그래서 최근에 영상을 올린 거를 여기 홈 화면에다가 넣어놓으면 좋죠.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가지 영상이 뜨죠. 이렇게. 예. 홈탭 올리는 방법 공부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